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문재인 정부 건축가 유현준 교수에게 제발 좀 배워라입니다. 유현준 교수는 세계적인 건축가이자 홍대 교수인데요. LH사태를 예언한 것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현준 교수가 단순히 LH 사태만 예언한 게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왜 잘못되었는지 총체적으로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사실 유현준 교수는 이 TV 예능 프로그램 알쓸신잡에 출연하면서 많은 국민적 사랑을 받았었죠. 그 프로그램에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을 토론으로 은근슬쩍 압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도 참 통쾌하면서 속 시원하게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뿐만 아니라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어디서 살 것인가, 또 최근에 나온 공간의 미래까지 다양한 책을 베스트셀러를 쓰면서 꾸준히 국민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현준 교수가 어떻게 LH사태를 예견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공공의 부패, 공무원과 공기업이 지나치게 권한이 많아지고 비대해지면 부정부패가 일어난다는 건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유현준 교수는 건축학자이자 도시개발 전문가이기 때문에 부동산 분야에서 너무도 비대해진 LH의 문제점을 잘 포착해서 국민들에게 먼저 알림으로써 예언자, 노스트라다무스 이런 칭찬을 받게 된 것이죠. 근데 유현준 교수가 단순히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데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 부동산 정책의 잘못된 점, 그리고 어떻게 나아져야 하는지 이 조언을 문재인 정부가 듣지 않는다면 이 중도 보수 진영에서 귀담아 들어서 정권 교체 이후에 적극적으로 도입해야겠죠. 제가 늘 강조하지만 정권 교체를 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만 정권 교체를 잘하는 것, 그래서 성공한 정권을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인정을 받고 신뢰를 받는 게 사실은 그만큼 또는 그보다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문재인 정부 비판과 함께 대안을 제시하고 해결책을 만들려는 그러한 고민도 놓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유현준 교수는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에서 전가의 보도처럼 휘두르며 자랑하는 청년 임대주택을 정말 나쁜 정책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청년 임대주택은 21세기 청년 소작농을 만드는 것이다. 소작농이라고 하면 내 땅이 없어서 남의 땅에서 대신 농사짓는, 보통은 굉장히 어렵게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임대주택에 들어가면 당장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월세에 살 수 있어서 정부로부터 혜택을 받는 것 같지만 거기에 길들여져서 계속 임대로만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언젠가는 청년 임대주택에 살 수 있는 그 기간이 끝나지 않겠습니까? 임대가 끝나고 나왔을 때 이미 집값은 물가와 연동되어서 많이 올라와 있고, 임대에 살다 나온 나는 월세 적게 내는 혜택을 받는 것 같았지만 알고 보니 조금 무리해서라도 대출을 받아서라도 작은 집을 샀던 다른 청년들에 비해서, 다른 동년배들에 비해서 훨씬 뒤처져서 다시는 집을 살 수 없는, 평생 임대에서만 살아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된다는 게 유현준 교수의 주장입니다. 결과적으로 21세기 청년 소작농을 만든다. 결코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카로운 촌철살인으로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청년 임대주택 정책을 비판했는데요. 지금도 보면 용산이나 신촌 같은 이 주요 도심지 요지에 청년 임대주택을 많이 짓고 있는 공사 현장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다 지어진 임대주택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 옛날 홍콩의 그 밀집도 많은 아파트처럼 창문들이 다닥다닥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저렇게 이 건물 하나에 얼마나 많은 방을 만들어서 청년들이 과연 마음 편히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결과적으로 청년들에게 혜택을 주면서 생색을 내고 그들을 자립하게 만들지 못하고 계속 이 정부가 주는 혜택을 바라보면서 임대에 살게 만드는 나쁜 정책이라는 생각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그럼 이 부분의 대안은 무엇이냐? 역시나 주택 공급을 늘리는 동시에 청년들이 사회에 진출해서 어느 정도 돈을 모으면 대출을 통해서, 낮은 금리의 대출을 통해서 집을 살 수 있게 만드는 거죠. 빚내서 집 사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선진국에서는 LTV라고 하죠. 집값의 70%, 80%, 때로는 90% 이상을 대출로 해결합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빚을 갚아나가면서, 대출을 갚아나가면서 평생 내 집을 만드는 게 대다수 선진국 중산층들, 또 도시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일상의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문재인 정부는 대출 자체를 못 받게 꽉 막아 놓았기 때문에 청년들이나 신혼부부, 또 30대, 40대 직장인들이 집을 사고 싶어도 부모님이 물려주는 막대한 현금이 없으면, 금수저가 아니면 도저히 집을 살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제는 청약에도 대출이 안 나올까봐 도전하기 힘든 그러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최근에 국민의힘에서 부동산 정책으로 이런 대출 규제를 완화하겠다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아직까지도 어떤 주택 공약조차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송영길 대표가 대출 규제 완화한다, LTV 90%까지, 즉 10억짜리 집을 9억 정도나 대출해주겠다는 정책을 내세웠지만 친문들에 의해서 융단 폭격을 맞고 있죠. 윤호중 원내대표나 강병원 최고위원이 그건 우리 민주당의 기조가 아니라면서 송영길 대표를 물어뜯고 있습니다. 청와대 역시 이호승 정책실장이나 김부겸 총리나 기존의 문재인 대통령 친문 딱지가 붙어있는 부동산 정책을 크게 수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강경한 기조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집이 없어서 또는 내 집 마련하기가 정말 힘들어서 여러 가지 규제 완화와 주택 공급을 이토록 간절하게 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여전히 우왕좌왕 자기들끼리 어떤 정책을 내놓을지 모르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이 모처럼 야당답게 정책으로 대안을 제시한 겁니다. 그 힌트 역시 유현준 교수의 발언이나 책 사이사이에 숨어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역시나 주택 공급입니다. 그런데 이 유현준 교수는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는 3기 신도시 같은 주택 공급은 집값을 잡는 데 해결책이 안 될 거라고 말합니다. 결국 3기 신도시는 서울 외곽, 수도권에 지어지는데 그렇게 되면 일자리가 있지 않는 그야말로 베드타운, 가서 잠만 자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도심지, 일자리가 많은 여의도나 광화문, 강남 일대의 집값을 잡는 데는 전혀 해결책이 안 된다고 보는 것이죠. 오히려 경기도에 멀쩡한 중산층들의 집값만 떨어뜨리는 역효과, 서울 집값은 더 올리는, 그래서 빈부격차를 촉진시키는, 양극화를 부추기는 그러한 결과를 낳을지 모른다고 경고합니다. 핵심은 도심지의 주택을 공급하는 겁니다. 도심지, 역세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일자리가 많은 지역에 규제 완화를 통해서 용적률이나 재건축, 재개발 이런 부분에 대한 완화, 촉진 정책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살고 싶은 신축 아파트를 많이 공급해야 되는 것이고요. 공급도 그동안은 이 4인 가구 이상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평범한 가족을 위한 주택 공급 위주였다면 이제는 서울 시내에 1인 가구와 2인 가구 위주의 신축 주택을 대규모로 많이 공급해야 된다는 게 유현준 교수가 제시하는 주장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비판하면서 분명하게 자기 대안, 자기 색깔로 새로운 정책들을 제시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LH의 역할 축소입니다. LH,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해체안이 많이 난리를 치고 있지만 결정적인 권한들은 전부 다 나눠 가진 채 그대로 두는 모양새입니다. LH 사태의 수사도 결국 검찰이 못하게 해서 이런 수사 제대로 해본 적 없는 경찰이 도맡아 하느라 제대로 속도가 안 나고 있죠. 겨우 공무원 15명 구속되었고요. 고위공직자는 아직 한 명도 구속이 안 됐습니다.
이 LH의 권한을 축소해서 지방이나 이런 수도권 외곽에 택지 개발해서 대규모로 신도시 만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택지, 서울이나 부산, 대구, 광주 같은 대도시 내부 도심지의 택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개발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러한 조직으로 대폭 축소시켜야죠. 그래야만 LH가 자기들의 이권을 위해서, 자기들의 권한을 위해서 무리하게 도심지 바깥에 막 신도시를 짓는 그런 일을 막을 수 있고 오히려 세밀하게 효율적으로 도심지 내부 개발에 힘쓸 수 있다는 게 유현준 교수의 비판과 대안이었습니다. 모두 공감이 가는 비판, 공감이 가는 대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게 규제 완화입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최근에 연남동이나 익선동 같은 곳들이 소위 말하는 hot place로 떠올랐죠. 이 hot place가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상권이 살아나고 도시가 아주 특색 있게 개성 있는 공간으로 활기를 띠게 됩니다. 그런데 유현준 교수가 말하기를 연남동과 익선동 같은 경우는 정부와 이 서울시의 규제가 촘촘하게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규제의 빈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이 다세대 주택의 반지하를 카페로 개조한다거나 이 지층, 보통 평소 같으면 사람이 살기 싫어하는 그 지층에 예쁜 레스토랑이나 옷가게를 차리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나하나 주택법과 규제를 적용하면 사실은 걸릴 것들이 많겠죠. 하지만 그 규제가 느슨하게 적용됨으로써 개성 있는 골목이 생겨나고 젊은 사람들이 모여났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각 지자체별로, 각 구별로, 각 시도별로 좀 자율권을 줘서 규제를 하지 말고 도시가 각양각색에 어느 지역에는 사실 고층 아파트가 빽빽하게 들어서야 될 지역도 있는 것이고 반대로 다른 지역에는 이미 지어진 빌라나 다세대 연립주택을 잘 활용해서 개선시켜놔야 될 부분도 있는데 그걸 일률적으로 중앙정부에서 규제하려다 보니까 이도 저도 안 된다는 거죠. 좀 도시의 다양한 모습들, 자유로운 모습들, 이 자유로운 경쟁 안에서 도시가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자는 게 유현준 교수의 비판과 또 다른 대안이었습니다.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자유로운 경쟁과 시장 내부에서의 발전을 중시하는 이 자유시장주의의 답이 숨어 있었던 것 같다. 주택정책이나 도시개발 정책에서도 예외는 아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정부와 공공의 역할은 최소한으로 효율성을 키워주는데 국한되어야 최고의 결과가 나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많이 또 드네요. 오늘의 팩트, 문재인 정부 건축가 유현준 교수의 이야기를 좀 들어라. 제발 고집 부리지 말고 이미 실패한 김수현표, 김현미표 이 주택 공급 정책을 고집할 게 아니라 변창흠식 이 3기 신도시, 물론 그 이전부터 나왔지만 3기 신도시에 목맬 것이 아니라 유현준 교수 같은 진짜 전문가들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서 청년들이 집을 살 수 있게 임대주택을 바라보면서 21세기 소작농이 되지 않게 대출 규제를 대폭 완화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주택 공급을 외곽의 신도시가 아니라 서울 도심지 내부로 집중시키면서 규제 완화를 통해서 각 지자체별로, 지역별로 색다른 모습들, 특색 있는 주거 형태와 이 도심지 상업가, 번화가가 형성될 수 있게 정부에서 도움을 줘야 될 겁니다. 그러면서 LH의 기능을 대폭 축소시키는 것 또한 잊으면 안 되겠죠. 이 같은 조언들, 이 같은 대안들 다 함께 이야기하고 고민하면서 우리가 문재인 정부를 비판만 하는 세력이 아니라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문제 해결의 정답을 가지고 있다는 그러한 세력임을 국민들에게 증명한다면 중도보수 대연합, 자유민주진영의 정권 교체, 그리고 성공적인 정권 운영까지도 감히 꿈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 다음 시간 또 다른 팩트와 또 다른 대안을 들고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